안녕하세요. 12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네 번째 영상 삼성 SDI, 코스모신소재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수요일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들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영상에서 완전 합격 제가 제빵 김창성님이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 수요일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영상에서 김진우님이 10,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 겨울 나그네님도 5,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 영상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환희님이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호명은 이렇게 마치고요. 삼성 SDI, 코스모신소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 SDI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이 마무리됐죠? 예, 주봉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 보면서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었죠? 예, 양봉을 두 개 서 있었기 때문에 적삼병으로 이 앞에 고점을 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쉽지 않았죠. 예, 어제 저번 주에 이렇게 양봉을 두 개를 세워놨었는데 이번 주는 윗꼬리를 좀 달고 7%까지 올랐다가 0.06% 거의 뭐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죠? 예, 아쉽습니다. 자, 일봉을 좀 보게 되면 우리가 저번 주까지 봤었죠? 예, 금요일날. 자, 이렇게 일봉상 삼성 SDI가 11월 26일 요 장대 양봉에 중간 라인을 잘 지지를 받고 옆으로 기다가, 자, 저번 주 금요일날 이렇게 끝났었고, 아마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아마 저번 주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을 건데, 20선 우하향일 때 돌파해서 안착을 하게 되면 3거래일 동안 버텨야지만이 여기가 이제 저점이 되는 거거든요. 저점이 되는 건데, 월요일날도 괜찮았죠. 20선 위니까. 화요일도 뭐 나름 뭐 쏘쏘. 수요일날이 좀 아쉬웠죠. 예, 수요일날 시초가를 5% 뛰었는데 여기 검은색 있죠?
1파랑 3파랑 긋고 2파의 저점을 수평선으로 그은 요 검은선 라인에 딱 부딪혔다가, 그쵸? 예, 부딪혔다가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목요일 날도 음봉이 나왔고 금요일 날도 조그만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뭐 저번 주 월요일로, 금요일로 다시 되돌아간다라 그러면 3거래일을 버텼나 보자고요. 하나, 둘, 셋. 예, 일단 3거래일 동안 5거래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20선은 지지를 했는데 5선, 10선, 5선은 깨졌고 10선 위에서 지금 붙어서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 됐죠. 예, 아쉬운 모습이 됐습니다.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서 좀 강하게 치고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예, 부딪혀가지고 지금 쭉 빠진 상황인데 각도가 조금 좋지는 않아졌어요. 그렇죠? 예, 여기서 수요일부터 그냥 이렇게 수요일, 뭐 목요일, 뭐 금요일 이런 식으로 올라갔으면은 아주 이상적인 그림이 나왔을 것 같은데, 얘도 어떻게 보면 여기 일봉상 20선이 올라가다가 이렇게 하향으로 꺾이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의 저항에 부딪히지 않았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건 20선은 지지를 하고 마무리가 됐고, 그러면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 여기가 저점일 확률이 일단 높아진 거죠. 예, 높아진 겁니다. 근데 이제 얘가 조정이 여기서부터 이만큼 상승이 나왔으니까, 예, 여기까지 조정을 받고 월요일부터 재상승이 나올지 아니면은 저번 주 20선 돌파했던 요 봉에 밑둥까지 내려올지, 지금 윗꼬리 안에 있거든요. 지금 윗꼬리 안에 딱 놀고 있어서 월요일날 반등이 좀 나와줘야 되는 중요한 상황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음봉이 하나 둘 세 개 나왔으니까, 음봉이 세 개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4개인가요? 예, 3개 나왔으니까 뭐 다음 주도 뭐 봐야죠. 저기 뭐야, 구름대를 한번 볼게요. 일봉상. 구름대 아직 위에 있죠? 예, 구름대 아직 위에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 아니죠. 수요일 날이죠. 예, 수요일 날 여기 올라갔을 때가 이거 또 상한선에 여기 살짝 부딪히긴 했네요. 주봉을 좀 먼저 볼까요? 주봉도 보게 되면, 그쵸. 얘도 일단 여기까지 올라와 줘야 돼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구름대 캔들은 올라와 있는데 주봉상, 그렇죠. 주봉상 구름대 위에 있고 전환선 기준선 위에 있고 다 좋은데 아직 후행 스팬이 구름대 안에 지금 갇혀 있어요. 갇혀 있어서 일단 35만원대까지는 올라와 줘야, 35만원대까지는 올라가 줘야 그때부터 좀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까 봤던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구름대 올라왔고 후행 스팬도 올라왔기 때문에 얘는 이제 안정권에 확실히 올라온 거고, 삼성 SDI는 아직 구름대는 올라왔지만, 후행 스팬이 아직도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좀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죠? 이번 주에 갔으면 각도상도 딱 이렇게 이런 하나 둘 뭐 이렇게 셋 했다가 여기 바로 주저앉으니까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라가 줬다가, 여기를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여튼 뭐 그래도 뭐 아쉽지만, 아쉽지만 뭐 다음 주를 노려봐야죠. 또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그 월요일 날 그 양봉 세웠던, 여기 윗꼬리 안에 아직까지 있어요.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모신소재도 볼게요. 코스모신소재도 주봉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각도가 좋지 않았죠. 얘도 이제 저번 주 요렇게 양봉을 두 개 세웠는데 최소한, 저저번 주에 음봉의 시가에 여기 부딪힌 거죠. 그래도 뭐 이번 주 어쨌건 양봉은 만들어냈습니다. 뭐 강한, 양봉은 아니지만 장중에는 뭐 14%까지도 올라갔었는데 3%대로 조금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연속적인 양봉이 필요할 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적산병 받고 한 주 쉬고 이러면 안 되고 연속적으로 4개, 5개에서 요 앞에 65,300원을 빨리 넘어줘야겠죠. 일봉상 보게 되면 우리가 저번 주 금요일 날까지 이렇게 봤었죠. 이렇게 봤었는데 뭐 단순히 보면 코스모신소재도 마찬가지죠. 얘도 20선을 저번 주 월요일 날 이렇게 회복을 했다가 3거래일 동안만 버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저번 주 금요일까지 20선을 딱 지지받았고, 그러면 이제 코스모신소재는 여기가 저점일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예, 당연히 높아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월요일날 코스모 신소재가 여기 앞에 고점도 넘어가는 멋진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화요일도 양봉이 나왔는데 윗꼬리를 좀 달았죠. 얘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요 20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자리 있죠. 예, 여기가 항상 모든 종목은 다 그래요. 예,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90% 이상은 여기가 항상 강력한 저항대다. 그래서 여기를 눌렸다가 재상승하는 게 기본 정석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쨌건 적삼병으로 화요일날 윗꼬리를 달았지만 저항대 한번 부딪히고 다시 한번 재돌파를 시도를 했지만 윗꼬리를 달고 음봉이 나왔습니다. 수요일날. 그러고 나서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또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금요일은 밑꼬리 단 양봉이 나왔다. 에코프로 BM하고 좀 모양이 비슷하네요. 그쵸? 음봉 두 개 후에 아니 에코프로 BM인가요? 아까 봤던? 예, 에코프로 BM하고 모양이 거의 같죠? 예, 코스모 신소재도 여기 20선 꺾이는 자리이자 직전 고점을 돌파 시도를 했지만 윗꼬리를 달고 음봉. 근데 거래량이 줄었어요. 그래서 괜찮은데요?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제 여기가 이제 저점일 것 같고 뭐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언제 가주냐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당장 월요일 날부터 치고 갈지. 예. 일단 20선은 지지를 받은 것 같습니다. 20선은 이제 확실하게 지지를 받은 것 같고, 구름대를 먼저 볼까요? 예, 구름대는 아직 넘어가려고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한 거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도 부딪히고 밑에 기준선 위에 있고, 아, 괜찮은데요. 뭐 다음 주 뭐 올라가면 되죠. 뭐 어려울 게 뭐가 있나요? 예. 괜찮은데요. 이번 주도 이 정도면 훌륭하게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주봉상 더 올라갔다가 빠졌으니까 조금 아쉬운데, 그리고 이제 코스모 신소재는 주봉으로 보게 되면 아직 캔들 자체도 구름대에 아직 갇혀 있어요. 갇혀 있기 때문에 한번 급등 한번 나와줘야 되는 그런 자리에 와 있긴 한데, 일단 뭐 단계적으로 가야죠. 일단 일봉상 구름대부터 올라가고, 그 다음엔 주봉상 구름대 올라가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면 되죠. 서두르지 말자고요. 예, 서두르지 말자고요. 일단은 큰 그림으로 보면 제가 볼 때는 일단 29,500원에서 65,000원까지 여기가 하나의 파동이라고 보고 1파죠. 그리고 여기가 2파의 저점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3파의 시작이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니까 맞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피보나치 조정대로 이렇게 봐도 거의 2파의 저점이라고 보는 요 자리가 거의 61.8%대까지 내려왔고, 내려올 만큼 조정받고 상승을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전혀 무방하지 않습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바닥 추세선을 잡아서 위로 올려면, 예, 아무리 못 가도 여기는 가겠죠. 예, 여기는 보러 갈 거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1파가 나왔고 2파 조정이 끝났는데 20선 지지하고 안착을 했는데, 얘가 물론 이제 20선을 돌파해서 3거래를 버텼다고 100%는 아니기 때문에 얘가 그냥 가도 할 말이 없고, 근데 얘가 만약에 설령 얘가 내려와서 만약에 20선을 다시 깬다? 그러면 그때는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냥 갈 확률이 더 높죠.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냥 갈 확률이 높지, 여기서 굳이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보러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삼성SDI, 코스모신소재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